끝판왕이란 가장 뛰어나고 대단한 사람이나 그러한 대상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은 왕이 없는 시대에 자신이 끝판왕이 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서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이고요. 그 중에서 일 절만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왕이 없는 시대의 끝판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가 지날수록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한 사건이 나오는데요. 그 사건의 시작이 또 에브라임 지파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 전에 우리는 에브라임 지파였던 미가라는 사람이 만든 신상이 단지파에게 옮겨가 우상숭배 센터가 되는 것을 봤잖아요. 그런데 또 이스라엘 중앙에 위치한 에브라임 지파의 한 레위인이 문제를 일으키는데요. 그는 레위인이면서 젊은 여성을 첩으로 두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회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 젊은 첩은 바람을 피더니 친정집인 유다지파 베들레헴으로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인 레위인이 그 첩을 찾으러 처갓집에 가죠. 장인은 그 레위인 사이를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 둘은 잔뜩 먹고 마시면서 일정이 늘어지더니 오 일을 함께 보냅니다. 그리고 오후에 레위인은 첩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떠나는데요. 여부스 지방을 떠날 때 날이 어두워졌지만 그곳에서 여정을 풀지 않고 동족들의 마을인 기브아에 도착합니다. 자, 그런데 이 레위인 일행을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럼 이 오늘의 본문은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 사사시대처럼 타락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먼저 레위인이 아내 말고 다른 여성을 첩으로 두었다는 이야기로 시작했잖아요. 레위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 중에서 특별히 구별하여 성전에서 일을 하게 하고 각 지파에 흩어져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영적 지도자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레위인이 분별력이 없어 첩을 두었다는 것은 당시 지도자들이 이렇게 타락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첩도 문제예요. 그 젊은 첩은 남편이 있었는데요. 다른 남자와 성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말씀하시는 간음하지 말라는 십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 회개의 제사를 드리거나 반성의 기미 없이 친정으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또 친정 아버지라는 사람은 부정한 행위를 한 딸을 책망하거나 회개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저 사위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잔뜩 먹이고 마시는 일만 연거푸 오일을 했단 말이죠. 레위인 일행이 기브아에 도착했을 때 또 영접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은 당시 기브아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이십이 장이나 신명기 십 장에 보면 하나님은 나그네를 보거든 압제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어요. 신명기 이십사 장에서는 나그네를 위해서 밭의 곡식의 일부를 남겨두라고 말씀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기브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대접은 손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도 나서지 않은 것입니다. 기브아가 어떤 지역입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의 고향이죠. 앞으로 왕이 태어날 마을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기브아의 냉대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얼마나 인정이 없이 메말랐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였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을 푸는 열쇠는 첫 구절에 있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뭐라고 시작했지요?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라고 시작했죠. 또 십팔 장의 시작도 보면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고 라고 시작했습니다. 당시가 왕정시대가 아니라 사사시대입니다. 그래서 왕이 없는 것은 당연해요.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사울왕을 기름 부음으로 왕정시대가 시작하잖아요. 왕이 없는 시대인데 왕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유가 뭘까요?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직접 다스리는 시대예요. 즉 하나님이 왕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서의 첫 시작을 보세요. 이스라엘을 이끌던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남은 가나안 정복전쟁을 완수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에게 여쭈었습니까? 제사장이요? 레위인이요? 선지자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직통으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야 합니까? 그때 하나님은 또 직통으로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라고 응답하시잖아요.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왕으로 직접 통치하는 시대였단 말입니다. 출애굽과 광야 시대에는 모세가 중간에 있었고요. 가나안 정복전쟁 시대에서는 여호수아가 있었지만 사사시대는 아니에요. 백성들이 하나님께 직접 물었던 시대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일하긴 하셨지만 직접 통치하시던 시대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사시대는 엄청난 축복의 시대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분배받아 정착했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됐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토록 바라시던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제사장 나라가 이루어지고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으로 멋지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그 시대에 사람들에게 왕이 없었다는 것은 실제로 왕이 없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 시대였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게 사사시대가 보여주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았던 사사들도 처음에는 연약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사들도 점점 타락하잖아요. 특히 기드온 때부터 에보드상을 만들기 시작했고 입다 때에는 동족이 서로 죽이는 전쟁이 일어났고 삼손은 제 힘만 믿고 설치다가 치욕을 겪었고 아슬아슬하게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스라엘의 중심에 있었던 에브라임 지파에서부터 썩고 부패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니 단 지파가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어겨서 자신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주신 분깃을 안 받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레위인의 타락이 보여주는 시대의 끝판왕의 전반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은 잔인한 후반부가 시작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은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왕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문제의 핵심이에요. 오늘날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에게 도대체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가난한 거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부자 되게 안 하셨어요. 믿는 사람도 가난할 수 있고 그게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못 배운 거요? 하나님이 모든 성도를 대학 나오고 박사학위를 받도록 정하지 않으셨습니다. 배우고 싶었는데 못 배운 환경에서 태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 거요? 이름을 날리지 못하고 돈을 많이 벌지 못해서 선교도 헌신도 더 많이 하고 싶은데 못한 것 말입니까? 남부러운 간증거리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사방으로 전하고 싶은데 그럴 간증이 없는 것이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정말 복음을 위한 간증일까요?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고 싶은 욕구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내가 없어서 속이 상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것은 하나님의 뜻을 잘못 맞춘 결과일 뿐입니다. 오늘날에도 성도의 문제는 뭘까요? 돈이 없거나 못 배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사사시대와 똑같아요. 하나님이 왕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 이게 비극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기뻐하지 않고 자신의 뜻으로 하나님을 조종하려 했는데 실패하니까 신앙이 시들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시험에 자꾸 드는 겁니다. 하나님은 원래 동일하신 분이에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문제예요. 사사시대는 오늘 이 시대의 반영입니다. 너무나 똑같거든요. 왕이 계시지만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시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오늘 이 시대 성도의 비극입니다. 가난한 것이, 못 배운 것이, 성공하지 못하고 약한 것이 비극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시대의 비극이요. 이 비극이 우리 한국교회를 크게 병들게 만들었어요. 누구 탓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모든 죄의 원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은 나에게 왕이셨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정말 주님이셨나? 아니면 마치 아빠 손을 이끌고 장난감 가게에 이곳저곳을 끌고 다니면서 이것 사주세요, 저것 사주세요 하다가 안 되면 땡깡을 부리는 그런 어린아이 신앙은 아니었나? 우리 각자를 돌아봅시다. 오늘 저와 여러분만이라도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 가정의 왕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처럼 왕이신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고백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처럼 황소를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하는 산 제사입니다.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이 고백에 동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에 동의할 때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며 춤을 추실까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왕이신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입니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우리 가정의 왕이시고 이 교회의 왕이십니다. 주님의 뜻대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뜻대로 다스려 오셨고 앞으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